안녕하세요, 윤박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십이 년 개띠 운세, 재물, 직장, 사업, 가정, 건강, 이성, 대인, 월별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천이십삼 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무리한 욕심은 화를 불러들이니 마음을 비우시고 허영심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굴러들어오는 복을 걷어차는 일이 없도록 시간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운의 흐름에 부합되고 자신의 팔자와 맞는 재물을 구하면 적어도 재물이 나를 비켜가는 일은 없으며 크게 얻으려 하면 오히려 재물은 들어오지 않을 시기입니다. 크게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원하는 것을 반드시 얻어낼 수 있는 시기이고 자신의 팔자에 있는 재물을 취할 수 있는 해입니다. 재물을 구하려 한다면 타인을 의지하고 행운을 바라거나 스스로 어려운 길을 만들어서 구하지 말고 스스로 노력하여 얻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사람과의 관계가 좋은 시기이니 모든 재물을 반드시 자신만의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 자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니 신세를 지면 반드시 갚는 것도 후 일의 덕을 위하여 좋습니다. 현재 자신이 머무는 곳을 기준으로 하여 남쪽 방향에 재물의 기운이 넘칩니다. 사람을 구하는 일에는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실천하는 것이 좋으며 계획한 일이 있다면 올해는 추진해도 좋을 것입니다. 직장 사업운. 타인과 경쟁하여 승리하는 운수이니 자신이 소속된 곳에서 지위가 올라가고 책임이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와 명예가 높아지면서 가정에서도 좋지 않던 기운들도 점차 사라지고 좋은 일이 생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의 지위가 상승하는 것은 좋은 운의 시작을 알리는 징조이니 직장에서는 최선의 노력을 하시고 지위의 상승을 위해서는 다소 이기적인 양상을 보이더라도 자기중심적으로 일을 이끌어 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의 지위를 보장하는 다른 곳으로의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동을 하기에 좋은 징조이지만 가을 이후에 선택하시는 것이 더욱 좋겠습니다. 좋은 인연의 시기이므로 사람의 인연이 많아질 것이며 바깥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은 일에서 성과가 크게 나타날 것입니다. 장사를 하는 경우 일손이 끊이지 않고 손님이 문전성시를 이룰 것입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에 자주 가게 될 것이니 그곳에서도 제 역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좋은 인연이라 후일 나의 영광을 위해 도움이 될 만남입니다. 가정 건강운. 일 때문에 지나치게 분주하여 자칫 가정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크게 경계해야 할 일입니다. 일이 잘 풀리게 되려면 기운이 가정으로부터 나오는 화평의 기운이 작용하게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가정이 화목하지 못하면 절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반드시 쉬어가는 여유를 함께 가지셔야 합니다. 새로운 식구가 들게 되면 귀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를 반갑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이상이 없으나 가족 중에 가벼운 질병으로 고생을 하는 이가 있을 것입니다. 증세가 나타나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만 병을 악화시키지 않는 지름길입니다. 질병만 없다면 가정에는 크게 문제될 일이 없습니다. 새로운 식구도 좋은 영향을 미치겠고 자신만 조금 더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가지면 아무 문제가 없군요. 작은 관심과 배려만으로도 가정 전체의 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올해 중 큰 경사가 분명히 생길 것이니 주위에 덕을 베푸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성 대인관계. 이성과의 만남에서 사랑이 커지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아픔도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인연과의 이별에서 맛보는 괴로운 마음이 채 사라지기도 전에 새로운 인연이 지나간 인연의 자리를 빠르게 차지하는 성향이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으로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은 귀인으로 다가와 나의 마음을 위로하니 애정이 각별해질 것이고 사람들에게도 아름답게 비칠 것입니다. 청춘 남녀는 이성에게 프러포즈를 주고받게 될 것이며 좋은 짝을 만나 해로를 하게 될 것입니다. 가정이 있는 분들도 마음이 움직이는 시기이니 바깥으로 한 눈을 팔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의 친구들이 나를 찾고 반가운 사람들을 많이 만날 것이니 새롭게 만난 이들이 나의 적적함을 달래줄 것입니다. 매사가 희망차고 좋은 것은 이들이 있기 때문이며 더 나아가서 일로서도 크게 도울 사람들입니다. 평생을 두고 지내도 좋은 인연들이니 먼저 베풀면 크게 되어 돌아옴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월별 세운. 일월 마음의 여유를 가지셔야 합니다. 조급함은 오히려 해가 됩니다. 만약 남을 누르고 내가 얻어야 하는 일이라면 절대로 얻어지지 않습니다. 한 발만 뒤로 물러나고 양보하면 후 일의 덕이 더 클 것입니다. 용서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다툼이 생기면 이기려 하지 말고 져주는 것이 좋은 인연의 시작이 됩니다. 애정도 마찬가지이니 연인이나 부부 사이에 다툼이 생기지 않도록 서로를 배려하시기 바랍니다. 이월 매사를 순리대로만 진행하면 일체의 어려움도 생기지 않는 달입니다. 무리하거나 욕심만 없으면 얻어지는 재물도 많은 달입니다. 공연한 염불로 재물을 낭비하는 일이 없도록 횡재성 일에는 절대로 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성을 만나면 특히 좋은 달로 즐기기에도 충분하며 선남선녀의 인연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어른들과 교류하면 도움을 많이 받을 것이며 특히 일적인 조언을 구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면 반드시 도움이 있을 것입니다. 무모한 일로 시간 낭비하는 것을 반드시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서산에 해는 지는데 갈 길은 멀고 젓가락 놀리듯 바쁘기만 한 발걸음과 같구나. 두 사람의 마음이 서로 다르니 하는 일을 끝내 이루지 못한다. 마음이 문제이니 문제는 욕심이로다. 손해를 보거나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되 매사에 목성을 가까이 하지 마라. 해는 중턱으로 넘어서고 갈 길은 먼데 넘어야 할 고개는 아직도 멀리 있는 형국입니다. 두 사람의 마음이 서로 다르니 이것이 마지막 어려움이 될 듯 싶습니다. 욕심을 버려야 하는데 이 또한 쉽지 않을 것입니다. 사월 아름다운 달빛이 나에게 향하는 달입니다. 자신의 장점과 능력이 부각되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게 되는 달입니다. 만약 어려움이 있으셨다면 앞으로는 길성이 크게 비출 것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유독 자신감이 많이 생기는 시기군요. 특별히 해로운 일이 없을 것이니 마음먹은 대로 진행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유독 사람이 많이 드는 시기이니 제휴 업무나 혹은 장사를 하시는 분은 크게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오월 시간이 가는 걸 탓해서는 안 됩니다. 무리하면 계획이 틀어지는 것이니 준비에 소홀함이 없어야 합니다. 일에 막힘이 생기면 돌아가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다시 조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분야나 멀리 이동하여 진행하는 일은 가급적 삼가시기 바랍니다. 가족이나 동료와 떨어져 지내면 공연한 구설이 따르고 자신의 위치와 지위가 약해집니다. 이번 달은 잠시 자중하며 보내시기 바랍니다. 유월 마른 샘에 비가 내리는 형국입니다. 비로소 막혔던 일이 풀리고 시원함을 느끼게 되는 달입니다. 문제가 되었던 것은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는 시기입니다. 한 해의 시작이 일 년을 좌우하는데 올해는 일이 잘 풀릴 징조가 보이는군요. 자신의 위치와 지위가 크게 향상이 되어 뜻한 바를 실행에 옮길 준비가 갖추어집니다. 좋은 인연도 만나는 시기이니 대인적인 교류가 많아질 것입니다. 칠월 상하가 화목하여 집안에 문제가 없습니다. 화목이 곧 기론의 시작이니 가족 중에 근심 있는 자의 고민이 사라질 것입니다. 황룡이 구슬을 가지고 노는 궤를 얻었으니 곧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때가 아님이 아쉬움으로 남으니 서둘러 이를 실천에 옮기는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준비를 함에 만전을 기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팔월 동풍에 제비가 집을 찾는 형국입니다. 반가운 소식이 올 징조이니 가만히 있어도 나를 찾는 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가 곧 귀인이니 반갑게 맞이하면 득이 됨이 클 것이며 재물이 몸을 따르니 부유하기가 황금 골짜기와 같을 것입니다. 재복이 이와 같으니 근심은 사라지고 기쁨만 남는 달이 될 것이며 인연이 좋아 즐거움을 함께 누릴 것입니다. 건강에 유의하시어 많이 얻고 건강을 잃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구월 운수가 길하여 매사가 기쁜 일뿐이니 가정도 일터도 모두 평안할 운세입니다. 길함이 들어 귀인과 함께하니 도움도 받고 때로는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어려운 일도 전화위복이 되니 운수가 크게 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이 쌓일 때 베풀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올해 베푼 인덕은 모두 배가 되어 돌아오니 이번 달은 그 인연을 가지셔야 하는 시기입니다. 좋고 아름다운 달입니다. 시월 웃음소리가 큰 시기입니다. 지나가는 사람이건 주변 사람이건 할 것 없이 가정의 화목을 부러워할 것입니다. 만약에 지난 시기에 다소의 어려움이 있었다면 모든 걸 잊어버리세요. 앞으로는 좋은 날이 많습니다. 경사스러운 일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비로소 귀성과 귀인의 기운이 서서히 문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고진감래라고 하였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오는데 행운까지 겹쳐오니 이제부터 시작인 운입니다. 십일월 일은 시작하였으나 아직 결과를 얻을 시기는 아니군요. 꽃이 핀 나무의 열매가 열리지 못하는 형국입니다. 다소 안타까움이 있군요. 보기에는 좋으나 먹을 것이 없으니 굶주린 사람은 고데기가 한이 없습니다. 힘든 시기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인내가 더욱 필요합니다. 아직은 공궁할 것이니 크게 바라지 말고 몸을 낮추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큰 불은 작은 불씨에서 시작되는 것이니 판단에 실수가 있으면 안 되는 시기입니다. 크게 벌리지 않으면 잃을 것이 없으며 버리고자 하면 또한 해될 일이 없습니다. 바라는 바가 커서 만족할 수 없을지는 모르나 이미 길성이 준비되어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운이 오기 전에 한 번에 막아 있는 법입니다. 판단을 신중히 하시고 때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욕심을 버리고 좋은 운을 준비하세요. 서두르면 안 됩니다. 총론. 청산을 돌아가던 나그네가 해가 저물어 발걸음을 재촉하는 형국입니다. 바다에 가서 토끼를 구하니 어찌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매한 나의 고집은 해로운 기운으로 작용하니 마음을 비워야 얻음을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귀인이 와서 도와줄 것이니 궁극에는 기쁨이 있을 것이므로 근심이 생긴다 하여 고민으로 시간을 보내서는 안 됩니다. 크게 어려운 일은 주변이 항상 나를 도와줄 것이니 나 역시 주변에게 감사하며 베푸는 마음을 지녀야 할 것입니다. 작은 시내가 바다로 흘러들어가니 작은 것을 쌓아 큰 것을 이루게 되는 기운입니다. 일신이 저절로 편안해지고 세상 모든 일이 태평하게 될 것이니 노력하여 어둠이 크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남과 다투지 말아야 할 것이니 구설에 오르면 재물도 잃고 명예도 잃기 때문입니다. 다투어 얻고자 하면 잃어버리는 일만 생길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행장을 정리하여 늦기 전에 본업으로 돌아가야 할 것이니 공연한 일을 벌이고 있다면 자신의 능력을 먼저 고려하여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일만으로도 어둠이 큰데 공연히 일을 벌이면 얻지도 못하고 나가는 재물이 많아집니다. 가을 바람 소리에 강산의 해가 저물 것입니다. 누런 닭이 때때로 우는 것은 해가 뜨는 것을 알리기 위함이니 이제부터는 부지런한 농부의 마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분주하면 모두 얻을 것이나 망상에 사로잡혀 허황된 꿈을 꾸면 눈물을 흘릴 것이라는 것을 깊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일 등 당첨되세요.